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PTC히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Fowod 미니 온풍기입니다. 저렴이 PTC히터로 막 쓰기 좋고 작동법 직관적인 제품입니다. 해외 직구로 에이에스 어렵습니다. 사 위는 에어보나 PTC 욕실 온풍기입니다. 욕실에 놓기 좋은 PTC히터로 작동법 간단하고 수건 건조 기로도 활용 가능하며 간단하게 설치 가능합니다. 삼 위는 사 세대 가정용 PTC 온풍기입니다. 디자인 만족도 높은 PTC히터로 작동 소음 조용하고 아이 있는 집에 좋으며 작동법 간단합니다. 이 위는 큐오레 세라믹 가습 온풍기입니다. 가습 기능 있는 PTC히터로 사무실에서 쓰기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디자인 깔끔하고 미니멀합니다. 일 위는 앤니아 PTC 전기 히터입니다. 제일 리뷰 좋은 PTC히터로 손잡이 있어서 이동 편리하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튼튼하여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